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어느덧 한 달이 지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팔월의 월간 견적을 한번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오늘 팔월의 월간 견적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어느덧 한 달이 지났습니다. 비도 많이 오고 했는데 여러분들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먼저 팔월 견적을 만나보기 위해 변화된 몇 가지 모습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래픽카드 금액들은 큰 변화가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고성능 쪽인 삼공칠공, 삼공칠공 Ti, 삼공팔공 이런 라인업들의 금액적인 변화가 살짝 있는데요. 아무래도 알티엑스 사천대 시리즈 출시가 가까워지다 보니까 이런 고성능 그래픽들 금액이 조금 조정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가 조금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알티엑스 삼공육공과 성능은 비슷한데 금액이 일단 저렴하죠. 그래서 가성비로 중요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선택하는 경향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텔의 아이쓰리 만이천백 에프, 아이파이브 만이천사백 에프, 만이천육백 케이에프, 만이천칠백 에프 등의 씨피유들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젠 오천육백이 조금 더 가성비 씨피유로 등장하고 있는 모습 알 수가 있는데요. 이번 견적에서는 인텔보다는 에이엠디의 견적이 조금 더 많아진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금액적인 메리트도 조금 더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텔의 아이 세븐 고성능급도 빼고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 제품으로 탑재한 것까지 이렇게 여러가지 이슈들을 만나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만나볼 월간 견적 하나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견적은요, 바로 기존과 동일하죠. 라이젠 사육오공지 씨피유를 탑재한 제품입니다. 육 코어 십이 스레드를 탑재한 제품인데요. 라이젠 내장 그래픽으로 저렴하지만 내장 그래픽 자체가 캐주얼 게임까지 가능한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 포트 세 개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스에스디도 디램이 탑재된 에스에스디 탑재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램도 십육 기가로 되어 있으니까 포토샵 정도 하는 데는 적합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두 번째로 만나볼 견적입니다. 앞서 씨피유보다 성능이 삼십 퍼센트 정도 up된 제품이죠. 라이젠 오육공공지 제품입니다. 여기서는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로 조금 더 올린 것도 있고요. 캐주얼 게임으로 롤이나 오버워치까지 플레이가 가능한 정도의 게임 성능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그 정도도 매우 낮은 옵션으로 선택하는 경우에는 육십 프레임까지 뽑아내는 걸 본다면은 내장 그래픽인데 괜찮은 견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사이에 저희가 인텔 아이쓰리 내장 그래픽을 넣으려고 했는데 씨피유가 조금 가격이 오르는 바람에 이 부분은 뺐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로 만나볼 견적은요, 이제는 외장 그래픽이 탑재된 제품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로 알려진 십이 세대 아이쓰리에 이십만 원대로 진입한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를 탑재한 견적입니다. 이 제품은 저번 달에도 만나보았는데 꽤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지티엑스 일육오공이 무색할 정도로 일육육공 Ti, 일육육공 슈퍼 제품이 금액이 많이 내려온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칠십만 원대에 여러분들이 아이쓰리 십이 세대 그리고 지티엑스 일육육공 Ti를 탑재해서 롤 같은 경우는 풀옵션, 오버워치나 배그까지도 이제는 플레이가 넉넉하게 가능한 수준으로 들어왔습니다. 풀에이치디의 국민 옵션으로 조정한다면 배그도 끊김없이 플레이를 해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만나볼 견적은요, 지티엑스 일육육공 Ti에 조금 더 성능 올린 알티엑스 이공육공 그래픽이 탑재된 팔십만 원 초반에 만나볼 수 있는 견적입니다. 알티엑스 이공육공 육 기가 그래픽, 게이밍에서도 굉장히 발군의 성능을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아이쓰리 십이 세대와 결합을 했다 보니까 배그 같은 경우도 상옵션으로 백십에서 백십오 프레임까지 플레이가 가능한 정도의 게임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램 십육 기가 그리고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 탑재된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을 선호하신다면요, 이 똑같은 사양의 알엑스 육천육백으로 변경된 견적도 사이트에서 서브 견적으로 만나볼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게이밍에 엔비디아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견적으로 저희가 탑재를 해보았어요. 다음 만나볼 견적은요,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와 거의 차이가 없는 라이젠 오천육백으로 결합된 팔십만 원 중후반대에 만나볼 수 있는 견적입니다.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 그래픽을 탑재를 했고요. 여러분들 금액이 조금 더 합리적으로 만나볼 수 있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배그를 상옵션으로 백이십 프레임까지 플레이가 가능한 넉넉한 성능 볼 수가 있고요. 라이젠과 라데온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할 때에는 성능을 조금 더 올려주는 에스에이엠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엑스 에이 삼이공 메인보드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전원부가 넉넉하기 때문에 라이젠 오천육백 충분히 지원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피씨아이 사 점 영과 피씨아이 삼 점 영 성능 차이가 거의 없다는 거 저희가 영상에서도 저번에 알려드렸기 때문에 라데온 육천육백과 결합해도 충분한 그래픽 성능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만나볼 견적은요, 바로 라데온 육천육백 그래픽을 알티엑스 이공육공으로 변경하면서 금액은 동일하게 유지한 견적입니다. 자, 아무래도 게이밍을 하시는 분들은 라데온보다는 엔비디아 그래픽을 조금 더 선호하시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알티엑스 이공육공에 육 기가를 탑재하고서도 게이밍하는데 더 원활할 수 있게 구성된 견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앞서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라이젠 오천육백인 만큼 사제 쿨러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쿨러가 탑재된 것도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만나볼 견적은요, 바로 구십만 원대 중반에 만나볼 수 있는 견적입니다. 기존에는 라이젠 오천육백의 사제 쿨러, 그 다음에 알티엑스 이공육공과 아이파이브의 이공육공 탑재한 견적이 같았다고 볼 수가 있었는데 지금 인텔 아이파이브 견적 금액이 제가 올랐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이파이브 만이천사백 에프의 가성비는 좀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인텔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인텔 씨피유를 탑재한 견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티엑스 이공육공과 아이파이브 만이천사백 에프를 결합을 해가지고 만든 견적인데요. 구십만 원 중반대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인텔의 경우에는 사제 쿨러를 넣진 않았지만 여러분들 여유가 되신다면 사제 쿨러 탑재를 추가 옵션으로 선택해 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만나볼 견적 보도록 할게요. 불과 만원밖에 추가되지 않았는데요. 굉장히 가성비에 가성비를 합친 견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라이젠 오천육백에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를 결합한 견적입니다. 와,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 언제적 얘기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실제적으로 보게 되면요, 알티엑스 삼공육공 대비해서 구십오에서 구십칠 퍼센트 정도의 성능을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은 유통이 되지 않았던 이 이공육공 슈퍼가 다시 또 눈에 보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대 자체는 이천대니까 떨어지는 모습, 좀 구형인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알티엑스 삼공육공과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가성비 유저라면은 내가 세대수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신다면은 이 견적도 충분히 눈여겨보고 고려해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십만 원 중반대의 이 성능이라면은 진짜 저는 오히려 이쪽이 더 관심이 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만나볼 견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가 삼공육공과 비슷했다면요, 그래도 삼천대 시리즈를 원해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아홉 번째 견적입니다. 알티엑스 삼천대 삼공육공 그래픽을 탑재한 견적인데요. 최근 가격 인하를 하면서 삼공육공도 사십만 원 중후반대에 이제 진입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라이젠 오천육백에 사제 쿨러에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탑재하고선요, 백십만 원에 채 못 미치는 백팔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배그 같은 경우도 스케일 백이십 퍼센트로 플레이를 해도 될 정도로 이제는 좀 여유로운 모습까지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램 오버를 위해서 삼성전자 메모리까지 탑재되었다는 거, 이런 부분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는 고성능 게이밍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인텔 견적도 있어야겠죠. 열 번째로 만나볼 견적은요, 인텔 아이파이브 만이천사백 에프와 탑재된 견적입니다. 원래는 같은 금액이었는데 가성비가 조금 떨어지면서 백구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게 구성을 했습니다. 앞서 보셨던 라이젠 오천육백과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건너뛰도록 할게요. 자, 열한 번째 만나볼 견적은요, 그래픽카드를 한 단계 올려보았습니다. 라이젠 오천육백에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를 탑재한 견적인데요. 백이십만 원 중후반대에 만나볼 수 있게 세팅이 되었습니다. 풀에이치디에서 고사양급의 게이밍 성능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제는 큐에이치디를 조금 넘봐도 될 만한 게이밍의 성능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배그를 풀옵션으로 했을 때 백이십 퍼센트 스케일로 했는데도 백사십에서 백오십 프레임 정도가 나올 정도로 게이밍에서 넉넉한 성능 여러분들 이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에스에스디도 이제는 고성능인 만큼 디램이 탑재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피삼십일 에스에스디가 탑재되니까 확실히 더 여유로운 모습, 더 안정적인 모습 같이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역시나 앞서서 봤던 라이젠 견적에 여러분들이 인텔로 변경된 금액 견적을 원하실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백이십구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는 견적인데요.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이천사백 에프로 씨피유를 변경한 걸 볼 수가 있고요. 기본적인 성능이나 이런 부분은 라이젠 오천육백과 결합했을 때 큰 차이가 없다는 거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제 쿨러는 옵션인 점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고요. 열세 번째 견적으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 제품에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공칠공 그래픽을 탑재를 했습니다. 이제는 큐에이치디 gaming에 적합할 정도로 고성능으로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무려 백사십만 원 초반대에 만나볼 수 있게 구성을 했습니다. 배그를 풀옵션 백 퍼센트로 진행했을 때는 이백 프레임대까지 나타나는 성능을 볼 수가 있는데요. 라이젠 오천육백 아니고요, 오천육백 엑스로 탑재를 했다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넉넉한 그래픽인 만큼 비 오오공의 에이티엑스 사이즈 보드를 탑재를 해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전원 공급까지 즐겨볼 수가 있게 구성했습니다. 그럼 다음 열네 번째 견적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성능 그래픽의 표준이 들어간 만큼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이천사백 에프 동일하게 탑재를 했는데요. 백사십만 원 중반대에 만나볼 수 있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높은 성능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픽이 무거워진 만큼 비 육육공 메인보드를 탑재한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픽 지지하는 부분까지 조금 더 강화됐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열다섯 번째 견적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기존에는 없었던 견적 중에 하나였는데요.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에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를 탑재를 했습니다. 인텔 씨피유들의 가격이 점점점 상승하다 보니까 백오십만 원대 견적이 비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백오십만 원 중반대에 만나볼 수 있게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와 삼공칠공 티아이를 결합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에 물론 큰 사이즈의 에이티엑스 메인보드를 탑재를 했고요. 라이젠 오천팔백 엑스보다는 오천육백 엑스와 삼공칠공 티아이를 많이 결합하시더라고요. 거의 팔 대 이의 비율로 오천육백 엑스를 선택하시기에 저희가 이 견적을 탑재를 했는데요. 병목 현상 없이 여러분들 삼공칠공 티아이까지 성능 즐겨볼 수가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는 큐에이치디 gaming 여러분들 확실하게 추천드릴 수가 있는 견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백오십만 원대 금액이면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무거워진 만큼 여기에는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탑재되어 있는 다크플래시의 디엘엑스 이십삼 케이스가 탑재된 것도 여러분들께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열여섯 번째로 만나볼 견적입니다. 아이 파이브 만 이천육백 케이 에프로 탑재된 견적인데요. 이 씨피유 자체는 이제는 유명하니까 다 알고 계시겠죠? 같은 아이 파이브 아니고요. 아이 파이브에서도 케이에프 overclock 가능한 씨피유가 들어가다 보니까 기본 clock, 터보 clock 자체가 더 높은 제품입니다. 게다가 big little 구조로 탑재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코어와 thread로 즐겨볼 수가 있고요. 알티엑스 삼공칠공 고성능 그래픽과 맞는 만 이천육백 케이에프가 탑재되다 보니까 gaming에 조금 더 탁월한 성능, 일 퍼센트 low frame을 더 잘 지켜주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어수를 굳이 늘리기보다는 나는 더 고성능 clock으로 게임 프레임이 잘 나오는 걸 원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눈여겨보시면 될 듯 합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견적은요, 백칠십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는 견적인데요. 아, 알티엑스 삼공칠공은 그래도 좀 성능이 약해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만 이천육백 케이에프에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를 탑재를 했는데요. 만 이천육백 케이에프를 탑재하면서 삼공칠공 티아이를 탑재하다 보니까 이백만 원 안쪽으로 게이밍 머신에서는 가장 최고의 제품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여기에 오버클럭이 가능한 제품에 넉넉한 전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기가바이트의 비육육공 엠 게이밍 X 제품을 탑재해서 자동 전력 제한 해제로 조금 더 성능을 낼 수 있게까지 신경 썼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열여덟 번째 견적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칠백 에프 제품이 탑재가 되는데요. 만 이천칠백 에프는 금액이 좀 많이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백팔십만 원대 후반에 만나볼 수 있는 견적으로서 나는 그래픽을 게이밍뿐만 아니라 작업도 이용한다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선호하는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만 이천육백 케이에프에 막 밀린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어렵고요. 코어 thread를 더 늘린 만 이천칠백 에프 제품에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를 탑재를 했습니다. 무려 십이 코어 이십 thread를 자랑하는 만 이천칠백 에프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래픽 쓰리디 렌더링 이런 쪽에 조금 더 최적화되어 있다 보실 수가 있고요. 이백만 원 안쪽으로 이젠 마지막 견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브이엠이도 피 파이브 플러스의 오백 기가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제품이 들어갔다는 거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끝을 보여가고 있습니다. 열아홉 번째 견적인데요. 무려 백 메가짜리 엘쓰리 캐시 메모리를 탑재된 에이엠디 라이젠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이백만 원 초반대에 만나볼 수 있게 결합을 했는데요. 여기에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을 탑재를 하면서 가성비를 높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완전 삼공팔공 티아이급까지 올라갔었는데 삼공팔공 티아이는 다음 견적에서 만나보도록 하고요. 삼공칠공 티아이를 넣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이백만 원대 초반에 만나볼 수가 있으니까 게이밍 씨피유로서도 완벽한 부분 볼 수가 있고요. 게다가 인텔 씨피유가 비싸졌으니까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더 빛을 발하는 것 같더라고요. 메인보드도 그렇게 높은 거 탑재하지 않아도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 여러분들 커버 가능한 거 아시죠? 게다가 씨피유 쿨러는 가성비로 유명한 딥쿨의 에이에스 오백 화이트 제품으로 탑재되면서 화이트 컨셉에까지 맞출 수 있게 구성을 마무리한 견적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견적입니다. 알티엑스 삼공팔공 티아이와 결합한 끝판왕 견적인데요. 라이젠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 제품과 함께 알티엑스 삼공팔공 티아이를 탑재하면서 이백육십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게 견적을 구성했습니다. 무려 저번 달만 해도 한 십만 원 이상 비쌌죠. 근데 금액이 많이 인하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현금 영수증 특가로는 무려 이백오십구만 원대까지 만나볼 수 있으니까 아, 정말 여유롭고 나는 성능만을 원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견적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꿈의 게이밍 머신 이십 번째 견적까지 만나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보다 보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혹시라도 견적을 보시면서 제가 어떤 제품을 사야 될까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를 편하게 주셔도 되고요. 여기 보이지 않는 견적들이 훨씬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아래 링크 통해서 컴맹닷컴 상세 페이지에 가시면요, 더 다양한 견적 볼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말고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견적 금액이나 부품들은 시기에 따라서 변동이 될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영상 올라가는 시점과는 차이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상세 페이지 한 번 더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정품 제품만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제품은 일단 기본적으로 블루투스나 무선 랜카드 탑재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듯 합니다. 이번 달에도 여러분들 구매해 주시게 되면요, 포토 상품평 남겨주시는 분들께 이만 원 상당의 무선 랜카드 혹은 이만 원 상당의 게이밍 마우스를 증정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말고 받아가신다면 훨씬 더 많은 혜택 볼 수가 있겠죠. 오늘도 열심히 제가 준비한 팔월의 월간 견적 여러분들 만족스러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요, 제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음에 들었던 견적이 있다면요, 자유롭게 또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팔월의 견적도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아, 없는 제품은 꼭 한번 물어보시고요. 개인 견적으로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합리적인 금액으로 제품 추천해 드릴게요. 안녕!